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명령하셨는데, 이 고별 설교라 그러면 고별이라는 게 뭘까요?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이제 마지막 임종을 놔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여호수아의 모습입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하나님의 약속의 땅, 이스라엘이라는 땅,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정착을 했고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23장, 24장을 보면 이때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고별 설교를 하는 장면이에요. 23장에는 지도자들에게 먼저 하고, 그리고 24장에 가서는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말씀을 선포하냐면요, 이제 너희들 미래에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 아닌 권면을 하고요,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살지 않았을 때는 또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충고도 하면서 염려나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 여호수아라는 인물을 보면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완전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보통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호수아를 그러면 좀 믿음의 사람이다, 신앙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살고 또 순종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렇게 비교되는 사람이 있는데 항상 모세가 나오면 여호수아가 나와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출애굽을 시켰다면 이제 그 정착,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까지 하게 한 사람은 여호수아입니다. 모세와 비교해보면 이 여호수아는 화려하지는 않아요. 아까 모세의 이야기 나왔지만 지팡이 들고 홍해를 가르는 사건도 일어났고, 기적이란 기적은 땅에 반석을 쳐서 물도 내는 그런 기적들을 역사 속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걸 경험하게 한 그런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는 거의 신과 같은 존재가 이 모세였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 이 여호수아의 삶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요. 전쟁은 거의 하나님의 역사적인 사건이 없죠. 여리고성 치는 거. 그것도 어떻게 해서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6번 돌고 7번 치고 하잖아요. 그것도 대단한 거겠지만 그 이후로는 그렇게 모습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은 처음부터 보면 그 삶을 살펴 이렇게 역사 속에 쭉 이렇게 살펴보면 항상 모세 옆에 따라다니면서 신앙의 사람이었는데, 제가 감동받는 게 뭐냐면 늘 한결같다는 거예요. 늘 변함이 없고 늘 한결같은 모습. 모세의 이야기가 화려하게 나올 때는 모세는 그냥 언급도 안 했어요. 그냥 따라다녔다, 거기 여호수아가 있었다, 이 정도만 언급을 하지 막 그렇게 여호수아에 대해서 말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참 신앙이 한결같았고요, 그 순수함을 잃지 않고 계속 있었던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의 말년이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이 아니었는가라는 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러한 어떤 숭고한 삶을 살아왔다가 이제 고별 설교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어떤 느낌일까? 그 임종을 앞두고 있는 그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가지고 올까? 왜 가지고 왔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이 여호수아 같은 젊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 나중에는 여러분도 언젠가는 그와 같은 삶으로 이제 죽음이라는 것들도 여러분에게 맞이해야 할 그런 인생이라는 것, 누구나 동일하게 겪는 거죠. 여러분과 같은 젊은 시절이 이 여호수아에게도 있었습니다. 분명하죠. 근데 여호수아의 삶을 바라보면 참 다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렇다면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끝까지 그의 신앙의 순수함을 잃지 않고 또한 그 생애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마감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그럼 무엇을 붙들어야 할까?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떻게 그 신앙의 순수함을 잊지 않을 수 있었을까 했을 때, 여러분 첫 번째는요, 끝까지 그가 품었던 게 있었어요. 그가 무엇을 품었을까요? 그가 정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맨날 주셨던 그 말씀을 품고 살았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품었다는 거예요. 품었다. 여호수아서 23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지금 이 말씀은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이 여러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저 이 말씀을 읽으면 뭔가 들어봤던 것 같아서 어디 찾아봤냐면 여호수아서 1장을 찾았어요. 여호수아 1장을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수아 1장 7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장은요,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과 같은 존재로 여겼던 그 모세가 죽고 나서 이제 그 다음 후계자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야 되는 거 두렵겠잖아요. 두렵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강하고 담대하라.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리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근데 지금 이 말씀이 또 언제 말하고 있어요? 지금 죽음을 맞이하고 얼마 좀 있으면 죽어. 24장 가면 돌아가세요. 그때 이 말씀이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누구에게 한 말씀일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고 난 뒤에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동스럽지 않나요? 아니, 분명히 여러 가지 일들도 그 삶에 되게 많았는데 우리가 말씀을 기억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떤 어려운 환경이나 난처한 일이 딱 발생했을 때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그 말씀 앞에 내가 살아간다는 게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지금 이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했다는 건 여호수아의 몸에, 이 마음에 완전히 새겨졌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 평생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끝까지 어떻게 그냥 대충 대충이 아니라 끝까지 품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저한테 너무 감동스러운 겁니다. 어떻게 가능하지? 그리고 와서 그 품었던 말씀을 다시 다시 끄집어내서 그 말씀을 동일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한다고 할 때 때로는 어려움들이 많이 오잖아요. 청년들 중에 이걸 이겨내는 청년들이 있는 반면에 이걸 이겨내지 못하고 잠식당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제가 전에 한번 예화 하나 드렸죠. 횡단보도에 서가지고 한 명이 저 하늘을, 아무것도 없는 하늘을 쳐다보고 있을 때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두 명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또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그랬어요. 몇 명이었다 그랬죠? 세 명이었을 때 다 쳐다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와 우르르 모여가지고 그걸 다 뭐가 있나 싶어가 다 쳐다봤다 그랬잖아요. 실험했을 때 딱 세 명의 원리더라고요. 세 명의 원리. 근데 생각해 봅시다. 왜 직장에서 우리가 힘들까? 왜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힘들까? 이 세 명이 없는 거예요. 이 세 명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가 여러분 직장에 세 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한 명이라도 세 명이라도 딱 있으면 거의 완전 무장이에요. 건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게 진실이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을 딱 선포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들 사람들에게는 진실이 돼서 박힐 수 있습니다. 왜요? 세 명은 세 명이 모이면 그 말에 힘이 생겨요. 근데 지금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학교도 그렇고 여러분 모임 가운데도 그렇고 이 세 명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을 진실되게 선포하는 사람이 두 명은 있겠지만 이 세 명이 없는 거예요. 또 뭉치지도 못하잖아요. 따로따로. 어느 날 그래요. 한 1년 지나고 나서 아 맞아, 너 교회 다녀? 와, 너 교회 다녔었구나. 아, 나도 교회 다녔었는데. 이제 졸업할 때 알아야 되죠. 진짜 나 그게 되게 신기하고 놀라운 그게 기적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내가 교회를 다녔는데 그 친구가 졸업할 동안 4년이 지났는데도 자기가 교회 다니는지를 모른다. 심각한 거죠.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나타나야 되겠죠. 품은 사람만 나타나는. 딱 3명입니다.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 뭐 직장도 괜찮고 학교도 괜찮고 3명만 만드세요. 딱 3명만 만들면 여러분 진짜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군대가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보면 그 신앙은요, 우리의 믿음의 여정, 우리의 말씀을 얼마나 그리고 더 큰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거짓되지 않고 참되고 끝까지 성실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필요하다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품는 겁니다. 방법이 없어요. 진짜 방법 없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다운됐다 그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질문을 해요. 저는 딱 두 가지만 얘기합니다. 말씀과 기도 외에는 없다고 얘기를 해요. 진짜 없습니다. 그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럼 두 번째는요, 어떻게 끝까지 신앙의 순결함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잃지 않을까? 두 번째는 끝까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가까이. 여호수아가 했던 게 가장 잘한 게 뭐였냐니 보니까 모세 옆에 딱 달라붙었어요. 그러니까 모세 옆에 딱 달라붙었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계속 본 거예요. 계속 붙어 다녀요. 가깝게 계속 붙어 다니면서 뭘 보냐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간섭하시고 이렇게 돌보시고 하는 것들을 옆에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가까이 함 같이 계속 봐요. 이제 여호수아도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보면 가까이라는 히브리어를 찾아보니까 이 천을 짠다라는 뜻입니다. 천을 짠대요. 그러니까 이 천을 어떻게 짜냐면 이게 실실하고 날실이 있는데 이게 엉겨가면서 이렇게 짜는 거예요. 이 짠다. 다시 말하면 이걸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 나 혼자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뭘 하지만 하나님께서도 같이 거기에 천 짜듯이 같이 움직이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얼무번이 주는 거죠. 우리가 다시 다르게 표현하면 뭘까? 뭐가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말해요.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요, 누구나 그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받아요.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찬양팀이 성진이하고 같이 다니잖아요. 그럼 성진이화 돼요. <laughs> 성진이하고 밥 먹고 성진이하고 놀고 성진이하고 얘기하면 성진이화 돼요. 헬스장 다 가잖아요. 여러분, 성진이화 되고 있어요, 지금 다. 헤란이도 그렇고 <laughs> 다비도 그렇고 지금 마치 헬스장 다 나오고 있잖아. 그렇지? 사람은요, 어찌됐든 이게 그러니까 긍정이든 부정이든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살아요. 여러분, 약간 소망 같은 게 있잖아요. 남자친구들이 내 아프다 그러면 막 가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약 사오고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그런 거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와, 주은이 표정 뭐, 주은이 봐 이러고 와, 진짜 이러고 <laughs> 뭐 이상하게 쳐다, 아무튼 뭐 나는 완전히 그 이상한 사람을 쳐다보는데, 여러분 이렇게 좀 깨줘야 돼요. 남자들이 그런 남자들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끄덕끄덕거리잖아. 봐봐. 여기서 잘못 끄덕거렸다가는 <laughs> 너 배장당할 수 있다. 야, 아무리 이러고 싶어도 요렇게 이렇게 <laughs> 요렇게 요렇게 중요한 겁니다.
아무튼 뭐 그래요 하진이 이렇게 하면 저는 정서가 안 맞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하진이한테 아 그리고 아 너무 아프겠다. 거의 뭐 100% 완전히 그냥 빼다 박았어요. 성품이 거의 막 이 찢어진 건 너무 상처난 건 못 참고 잘 위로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되게 잘하거든요. 어찌됐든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때로는 이게 좋기도 하면서도 때로 한편으로는 되게 무서웠어요. 무섭기도 합니다. 부모가 되고 나서 내 한마디가 그 아이에게 어떻게 적용이 될까, 내 행동 하나가 어떻게 영향을 줄까, 이런 생각이 들면 되게 무섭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가 될까? 이렇게 봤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닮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고민해보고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고 그분 동행한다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 이끄신 대로 그 삶을 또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들어왔던 거거든요. 그게 문제는 뭐죠? 여러분, 모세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게 있어요. 왜 모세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냐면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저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아, 나 이 문구 너무 좋아요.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하나님과 이야기했던 사람이 모세였다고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게 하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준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엄청난 개념인데 아바라는 개념이에요. 아바가 뭐죠? 아빠, 아빠, daddy 이거 있잖아. 파더. 아, 미안하다 진짜 내가 영어를 또 써버렸네. 우리 맥도날드 한번 <laughs> 본토 발음 한번 들으면 좋은데. 오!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내가 아무튼 파더 아무튼 <laughs> Daddy는 어떻게? Daddy. 아, daddy. 아, 너 나올래? <laughs> 아무튼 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본토 발음 좋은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바꿔줬어요. 어떻게 바꿔놓냐면 어마어마한 무서운 하나님에서 거의 친근한 아빠 아버지로 바꿔놓으셨어요. 아바라고, 너희의 아빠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놀라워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 하셨으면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그분과 그분 앞에서 아버님 오셨습니까? 오늘 저희 기도를 들으시옵고 저 천지 만물을, 우리 장로님들이 항상 기도할 때 옛날에 예화가 하나 있는데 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면을 끓여놓고 목사님들 다 모여가지고 라면을 끓여놨는데, 아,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막 1시간 동안 기도해가지고 뭐 라면이 다 풀어 터졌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아빠의 개념이라는 게 들어가면 정말 친근하게 돼요. 아빠 이런 거야. 아버지 저 진짜 오늘 시험 망쳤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제 다음 삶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이후의 삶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거 되게 뭔가 가볍지 않고 뭔가 친근해 보이지 않나요? 하나님, 내 인생 어떡하죠? 차였어요. 아, 마음이 찢어지네요. 되게 좀 뭔가 친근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하나님과의 동행한 삶이라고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놀랍죠? 저는 너무 이게 감격스럽더라고요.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절을 보게 되면요, 이 장소의 개념이 나오는데 저는 장소를 그냥 넘어가지는 않아요. 항상 세겜이라는 장소가 나와요. 전에 한번 제가 나눴던 말씀 중에 하나 부분인데, 이 세겜이라는 장소가 이 어깨라는 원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선포했냐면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누가? 모세가. 이 세겜이라는 곳에서. 무슨 말이냐면 신앙에 대한 갱신이에요. 얘들아, 너희 그렇게 살면 안 돼. 너희가 이렇게 살 땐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받지만 이렇게 되지 않을 때는 너희는 저주를 받을 거야 라는 선포를 한 곳이 바로 이 세겜 땅이에요. 근데 지금 이 세겜이라는 것이 저 멀리 가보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들어오면서 이 세겜이라는 곳에 예배합니다. 우리 제일 처음에 다뤘던 오늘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창세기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세겜이 지금 이 모세를 통해서 그 세겜이 다시 한번 갱신되어지고, 또 여호수아에게 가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앞에 나눠놓고 이제 또다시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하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만난 장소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시간들이, 개인적인 장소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을 때 저주가 선포될지도 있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을 때는 축복이 선포될 수 있는 그런 이런 음성들이 들을 수 있는 그곳이 여러분 인생에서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때 신앙의 삶들이 갈 수 있는 거예요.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만의 그 신앙의 처소가 있나요? 내가 막 낙심하고 다운되어졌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골방 같은 게 있습니까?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이번 수련회가 될 수도 있겠고, 우리가 예배가 될 수 있겠고, 어떤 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해가 마치도록 하겠는데, 제가 선생님 중에 제가 중학생 때였어요. 중학생 때 이 선생님 때문에 제 이 마음팍 하나에 새겨진 게 하나가 있어요. 네 글자. 평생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중학생 2학년 때 교회 나왔었는데, 근데 그분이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선생님이 공부할 때마다, 저 볼 때마다 항상 했던 얘기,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네 글자 뭘까요? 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한자 성어예요. 정답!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빠 주는 거야? 좋아. 캄.
역시 뭔가. <laughs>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아무튼 그 말이 어떻게 되냐면, 중학교 2학년 들어왔지만 그때 신앙이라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어떻게 그때부터 신앙이 생겨요? 신앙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계속 성령아 뭐 얘기하면 막 아, 네, 이러고 막 이러다가 혼자 삐쩍삐쩍거리다가 이신칭의. 자, 이신칭의, 이신칭의. <laughs> 뜻도 모르고 뭔지도 모르고 이신칭의만 한 거예요. 계속 이신칭의. 거의 볼 때마다 이신칭의, 주일 학교 갈 때마다 이신칭의 계속 반복했어요. 이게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다른 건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그분한테 배운 게 다 기억이 안 나요. 뭘 가르쳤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유일하게 <laughs> 기억이 나는 건 네 글자만. 이신칭의밖에 없어요. 너무 놀라운 게 너무 지금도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제가 웬만한 데는 이렇게 호락하지 않아요. 신앙이 만약에 성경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때에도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었거든. 야, 너 정말 내가 구원받아서 좋겠어? 야, 그러면 네가 나를 위해서 목숨 바칠 수 있겠어? 그거 하나님 원하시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친구 또 이렇게 질문해요. 야, 사형수 어떡할 거야? 야, 엄청나게 막 살인죄 다 저지르다가 다 저지르고 나서 나중에 깜빵 가가지고 회개하면 그럼 그 사람도 다 구원받는 거네? 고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엄청나게. 그건 저는 분명했어요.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이신칭의. 야, 의로운 거, 야, 그러면 어떤 사람은 80% 정말 선한 일을 했고 이 사람은 20%밖에 안 되는데, 야, 너무 이건 하나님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왜 불공평한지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이신칭이에요. 야, 뭐라 하면, 야, 됐고 이신칭의. <laughs> 됐고 이신칭의. 너 예수님 믿고 구원받, 예수님 믿어야 된다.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 선생님 때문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그게 확 돼 있거든요. 어린 마음에 품었던 거겠죠. 여러분 가운데 그런 말씀이 딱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평생의 가운데 때로는 시험 떨어져서 힘들었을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저에게 품었어요. 그런데 시험 계속 떨어져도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시험 떨어져도 아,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예를 들면 내 직장 뭐 쫓겨나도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모든 게 그냥 마음에 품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아, 오케이, 인도하시는구나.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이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 험난한 인생을 한번 잘 살아가 봅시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